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2월 25일 또 한 문제 풀어보자. 11번. 어느 생태계에서 생물의 종의 수를 S, 종의 수, 종의 수, S, 생태계의 넓이를 A라고 하면 로그 S는 로그 C, 2 로그 A, C는 서식 환경과 생물의 종류에 따라 결정되는 양의 상수, 양의 상수 인 관계가 성립한다고 한다. 다시 S는 종의 수, S 종의 수, 이 마리수인가 보다. A는 넓이, 생태계 넓이, C는 양의 상수, <clears throat> 환경과 종류에 따라. 보자. <clears throat> 생태계의 넓이가 20인 생물의 종의 수는 생태계의 넓이가 2인 생물의 종의 수의 몇 배인가? 말이 좀 <clears throat> 익숙하지는 않은데 5점이네. <clears throat> 어느 생태계에서 뭐 종의 수는 S, 넓이는 A, C는 양의 상수. 그러면 넓이가 그지 20인 경우 A, 그 다음 넓이가 2인 경우 A. 그러면 <clears throat> 식을 두 개를 만들 수가 있겠다, 그지? 20을 넣었을 때, 2를 넣었을 때 한번 써보자. 로그 S는 로그 C에 플러스 2 로그 A인데 A가 20일 때 이렇게 하나. 그 다음에 또 로그 S는 로그 C에 플러스 2 로그 2, 넓이가 2일 때.
식을 두 개를 만들었어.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S는 종의 수 S는 넓이가 20일 때의 종의 수가 되고, 여기 있는 S는 넓이가 2일 때 종의 수잖아. 그러면 여기 S랑 여기 S랑 다른 거지. 그러면 이렇게 하자. 여기를 S prime이라고 하자. 다른 거니까. 그러면 20인 종의 수가 2인 종의 수의 몇 배냐 그랬잖아. 그러면 요 S가 요 S prime의 몇 배냐 그 말이니까 S는 S prime 곱하기 네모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요 네모가 답이 되는 거겠지. 그러면 요 네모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한번 해보자. 먼저 요 2를 이 진수 20 위로 올리면 제곱이 될 거냐? 여기 있는 2를 진수 2의 제곱. 그지? 그러면 2가 없어지고 제곱이 생겨. 2가 없어지고 제곱이 생겨. 그지? 그지? 그 다음 로그 C 더하기 로그 20의 제곱이잖아. 그러면 20의 제곱이면 400이지. 400. 로그 C 더하기 로그 400이면 얘를 뭐라고 써도 되냐? 로그 400 C 이렇게 써도 괜찮겠지. 알겠나? 그 다음 얘는 2의 제곱이 되니까 4. 그러면 로그 4C 이렇게 써도 되겠지. 그렇지. 그러면 요 S랑 400C랑 같을 것이고 요 S prime이랑 4C랑 같겠지. 같겠지. 그러면 S는 400C야. S prime은 4C야. 그러면 S가 S prime의 몇 배가 된다고 할 수 있겠냐? 400C가 4C의 몇 배지? 몇 배지? 100배잖아. 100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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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400C가 4C의 100배. 그러면 요 S가 S prime의 100배라고 할 수 있겠지. 그렇겠다. 그래서 답이 4번 100이 되겠군. <clears throat> 아, 뭐 나는 이렇게 풀었는데, 너네는 너네 각자 편한 방법대로 풀면 돼. 그래.
드디어 내일 26일 오전 9시부터 코로나 백신 첫 접종을 시작할 텐데 많이 늦었어, 그지? 다른 선진국들에 비하면. <clears throat> 그렇지만 늦게 시작한 만큼 속도를 내서 올 한 해 집단 면역 목표를 좀 빨리 앞당겨서 앞당겨줬으면 좀 좋겠다. 생물의 종의 수, 마리수, 생태계의 넓이. 뭐 오늘은 11번을 풀어봤다. 그래, 또 12번에서 보자.